이십구 일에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이 되면서 슬슬 물량 매집 라인으로 돌아왔는데, 우선은 오늘 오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조단위 시총인 에코프로머티의 슈팅세가 굉장히 강했다는 게 사람들이 인상을 많이 남긴 것 같고, 그만큼 사람들이 좀 이렇게 조단위 시총이 급등한다는 것 자체에 놀라워한다. 그만큼 이제 급등을 좋아한다는 거기도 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주시는 것들이 뭐 교육주가 안 빠지고 전부 다 이제 횡보 라인 때 횡보 라인으로 그 변동성을 가진 횡보 라인, 최근에 이제 유행이 변동성을 가진 횡보 라인이 있었다. 그러니까 이십구 일 오전 열 시 브리핑, 아홉 시부터 열 시요. 에코프로머티가 변동성이 좋았다. 그러니까 급등세가 있었다. 전반적인 물량 매집 현상이 일어남. 어제에 비해 잘 버텨주는 모습들. 어제 종가에 비해. 이렇게 세 개로, 세 개로 끌어안을 수 있겠네요. 세 개 안으로 끌어안을 수 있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, 이 정도로 정리될 것 같아요. 브리핑 자체를 이 정도로. 에코프로머티 변동성이 좋았고 급등세가 있었고 전반적인 물량 매집 현상이 있었고 어제 종가에 비해 잘 버텨주는 모습들. 그게 바로 지금 이십구 일, 오늘이 수요일이죠. 수요일에 브리핑이 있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렇게.